안녕하세요. 보다 나은 건강한 삶을 위해 정보를 공유하는 바로 건강정보입니다. 오늘은 건강에 도움이 되는 고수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고수는 매력이 많은 채소로 독특한 향을 가지고 있어 호불호가 극명하게 갈리기도 합니다. 고수는 단순한 향신료를 넘어 건강에도 다양한 이점을 제공하는 놀라운 음식 재료로 식탁을 더욱 풍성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럼 고수의 효능과 부작용은 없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혈액 응고입니다. 고수 100g에는 비타민 K가 무려 하루 권장 섭취량의 310%에 달합니다. 비타민 K는 K1과 K2로 구분되고 각 영양소가 하는 역할이 조금씩 다릅니다. 비타민 K1은 혈액 응고 작용에 관여하고 비타민 K2는 뼈 건강에 관여합니다. 비타민 K1은 주로 녹색 채소와 일부 과일에 함유되어 있으며 비타민 K2는 우유, 버터, 달걀, 발효식품에 많습니다. 고수에는 비타민 K1이 풍부하여 상처가 났을 때 단백질을 활성화해 출혈을 멈추도록 도와줍니다. 따라서 과도한 출혈을 예방하고 부상에서 빨리 회복하도록 해주며 간에서 응고인자를 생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여 간 건강을 유지하며 체내에서 효율적인 혈액순환과 응고가 이루어지도록 도와줍니다. 두 번째, 항산화 작용입니다. 고수에는 항산화 성분을 풍부하게 지니고 있어 활성산소로부터 세포 손상을 방지하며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고수의 퀘르세틴, 캠페롤은 항산화 성분으로 유명한 플라보노이드의 일종으로 꾸준히 섭취하면 우리 몸에 긍정적인 효능이 아주 많습니다. 캠페롤에 대한 연구 결과에서도 염증 완화에 효과적이며 심혈관 건강, 암 예방, 신경 보호 등 다양한 효능을 지닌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세 번째, 당뇨입니다. 고수의 효능 중 하나로 혈당 조절 능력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여러 연구에서 고수가 혈당 수치를 낮추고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고수에 함유된 특정 화합물들은 췌장의 베타세포를 자극하여 인슐린 분비를 증가시키고 세포의 인슐린 반응성을 향상해줍니다. 또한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에도 효과적이어서 고수를 꾸준히 섭취하시면 당뇨 예방 및 개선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콜레스테롤 관리입니다. 고수는 콜레스테롤 관리, 즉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는 낮춰주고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는 높여주는 효능이 우수합니다. 이러한 효과는 고수가 가지고 있는 높은 항산화 작용에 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이 항산화 성분들은 혈관벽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어 동맥경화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항염 작용입니다. 만성염증은 많은 현대 질병의 근본 원인으로 여겨지며 암, 치매, 심혈관 질환, 관절염, 당뇨병 등 다양한 건강 문제를 일으킵니다. 영국 맨체스터대 사회연구소팀이 성인 50만 명을 11년간 추적 조사한 연구에서 만성염증 수치가 높을수록 치매 진단율은 올라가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하였습니다. 고수는 항염증 성분 또한 풍부하여 염증을 유발하는 사이토카인의 생성을 억제하고 염증 매개체의 활동을 감소시켜 염증 억제에 좋은 식자재라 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소화 개선입니다. 고수는 천연 소화제라고도 불릴 정도로 소화 촉진에도 효과가 우수합니다. 고수의 주요 성분인 리나롤 성분은 위장의 연동운동을 활성화하고 소화액 분비를 촉진하며 소화 불편을 해소해주어 속이 편안하게 유지하도록 해줍니다. 따라서 위장관 경련을 완화하고 가스 형성을 줄여주어 복부 팽만감과 소화불량 증상을 효과적으로 개선해줍니다. 일곱 번째, 독소 배출입니다. 우리 몸에 중금속과 같은 독소가 쌓이면 쉽게 빠져나가지 않아 신경계나 장기에 부담을 줍니다. 이러한 독소는 생선, 수돗물, 공기, 오래된 조리도구까지 다양한 것으로부터 자신도 모르게 몸에 쌓입니다. 고수의 특정 화합물은 중금속 및 독소를 제거하는 데 효과적으로 특히 체내에 축적된 수은, 비소, 알루미늄, 납 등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부작용 및 주의사항. 고수는 잎, 줄기, 뿌리까지 모두 드실 수 있으며 비교적 안전한 식품이나 100% 모든 분에게 다 맞는 건 아니랍니다. 고수의 하루 권장 섭취량은 30g 정도이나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조절하여 드시길 바랍니다. 고수의 부작용으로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이 섭취하시면 입안이 간질간질하고 목이 따끔거림, 두드러기, 가려움증, 호흡곤란, 얼굴 부종 등을 겪을 수 있습니다. 임산부와 수유부는 과다 섭취를 피해야 하며 고수에는 칼륨 함량이 높아 신장 기능이 저하된 분들은 칼륨 배출이 원활하지 않아 발생할 수 있는 고칼륨 혈증의 위험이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상으로 고수의 효능과 부작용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